이거 나랑 형이랑 아무리 게임 너무 하고 싶다고 하지만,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거는,
더블 4.
돈 씨발 그냥, 냅다 세려 박으려고 왔네. 어?
홀. 성공. 짝. 성공.
양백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와, 엄마 시작부터 아주 큰 그림 야무지게 그린다.
더블 4.
뭐야? 이 새끼 3더블 나와라.
8.
와, 양백이 봐. 새끼가 아주 제대로 가는데, S4 개최할 데 없지?
더블 2.
그냥 지나가고. 요번에는 좀 축제가 좀 허름하네. 천안밖에. 그러면은 충청도 라인을 노려야 된다. 이 소린데.
더블 12.
좋았어. 더블 good! Good! 야! 61%니까 이 씨발 거의 100이면 100 그냥 기차 타는 거요. 좋았어. 아주 깔끔해. Good. 이제야 좀 제대로 가네.
더블 12.
아주 좋습니다. 광주 사나이 빠따! 와, 광주 사나이 한 다음에 뒤에 그냥 방망이 하나 있으니까, 와, 엄마 아주 그냥, 어이구야, 지리겠어, 이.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씨발람. 광주 사나이, 그래, 알았어. 또, 자주 봅시다. 닉네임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또 천안, 또 냄비 기념관 또 하나 세워야죠. 좋아. 어이구, 100개 딱 보는데 뒤에 빠따 하나 있고, 어우, 그냥 뭔가 똑똑똑 거리는 것 같고, 씨발, 어우, 순간 놀랬다. G컵 그녀, 씨발, 내 다음 A컵. 알았어.
교체.
G컵 되면 안 좋아. G컵이 뭐가 좋냐. 또 팬가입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퀴큐 하나 드릴게요. 야, 포항 좋다. 야, 여자는 거의 한, 내가 봤을 때, 한 B컵 정도가 나는 제일 적당하다고 봐.
도시를 선택하세요.
G컵 하면은 그거 씨발, 그거 나중에, 그 할머니 되면 허리 구부러져.
교체.
진짜로. 지팡이 들고 다녀야 돼. 아우, G컵은 너무, 그 씨발, 또 무식해.
11. My
그제? 한 B에서 C가 제일 좋지. B에서 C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광주 사나이! 너를 위해서 간다! 광주의 전땅크 기념관 여러분들 하나 세워야죠. 야, 오늘 일단 괜찮아. 천안에, 포항에, 광주에.
실패.
B컵도 이제 조금 크고, 내가 봤을 때 나는 BC. 꽉 찬 A도 얘들아. 그나마 이제 조금 뭐, 괜찮아. 꽉 찬 A도. 지당하십니다. BC가, 그제? 꽉 찬 A도 얘들아. 그나마 괜찮아, 정말.
My turn.
자, 살짝.
더블.
너무 좋아. 야, 이번에 말리지 마! 너! 너! 말리지 마!
홀. 실패.
아, 씨발, 오늘 왜 이러냐, 이거.
My turn.
오늘 안 되네.
9.
야, 그렇지. 찬스 카드. 좋구요.
카.
구요! 천사! 좋구요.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금방 가요.
11.
이 새끼들 너네 뒤졌어. 야, 뭐야, 보스. 또 보스 또 100개.
12.
여러분들 방금 보셨습니까? 천사의 여러분들 아주 성스러운 날개짓. 달달하죠? 금방 가주마, 이 새끼들 아주 그냥.
My turn. 5.
완마, 거침없단 게, 시벌, 감옥 안 돼. 나 아직 집행유예도 안 끝났어. 감옥 또 들어갈 수는 없어. 다 감옥 들어가, 이 새끼들아. 나 빼고. 아, 지코 형님 퀵비 좀 흑.
5.
시벌라마. 이거나 빨아, 이 새끼야, 이거나.
2.
개새끼야, 이 거지 새끼야. 앵벌이 하지 마.
8.
또 엑스포 가네.
도시를 선택하세요.
오늘 되는 날이지, 얘들아. 그치? 200억, 오늘 300억 딱 채워야 돼.
해체.
300억 딱 채우고.
10.
잠깐만.
My turn.
여수 전주 한번 가자. 자, 망치, 망치!
11.
아! 아, 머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머구에 이런 거 쓸 순 없잖아? 요번에도 또 이제 경상도 라인 또 노린다.
도시를 인수했어요.
좋았어.
3.
이 새끼들은 감옥에 아직까지 이거 씨발 최소 무기수들.
더블.
이 개새끼들.
4.
감옥에서 안 나와. 어떻게 된 게. 감옥에서 둘이서 씨벌놈들 이거 여자 남자 얘들아. 그렇지. 어서 와라.
12.
<laughs> 머구 달달하죠. 뭐야? 무료인수?
My turn.
나 건들지 마라. 나 천사 있다. 천사 그냥 냅다 그냥 씨발 새끼들 그냥 확 그냥 면상에다 던져버리려니까 기차.
7. 9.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주 깔끔해. 바로 이거지.
랜드마크 건설.
아, 천사는 좀 아꼈어야 되는데, 그지? 그거 생각 잘해야 된다, 얘들아. 생각 잘해야 돼.
7.
머구 좋구요. 역시 약속의 땅 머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뭐야? 시벌놈이 어떤 걸 노려, 이 개새끼가.
선택하세요.
야, 근데 이거 너무 비싸다. 아, 일단 인천. 인천 그냥 스무스하게 인수하자. 어우, 5억이나 너무 비싸. 이제.
도시를 인수했어요.
나 건드리지 말라 그랬지. 내 뭐고, 이 씨발놈아. 내가 분명히 말했는데.
4.
아이고야, 우리 또 광주 사나이. 안 되겠다. 폭도들 한번 진압하고 가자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10.
문제 많아.
My turn.
돌진함 한번 스무스하게 한번 해주고요. 광주 사나이 위해서. 올커니 좋죠?
도시를 선택하세요.
바로 광주에다 씨발 우리 광주 사나이 위해서 전땅크 기념관. 전땅크 기념관 하나 가야죠, 여러분들. 그죠? 광주 사나이 풍선 터지니까 이게, 얼로 가도 못 가도 그냥 씨발 광주로 가버리는구만.
12.
그지? 땅크 기념관 하나 세워야죠. 여기 위에 딱 씨발 뭐 옥삼 여기 옥탑에 얘들아.
My turn.
이거 뭐 번개 이거 피리침 같은 거 치워버리고 딱 위에 탱크 하나 올려놓으면은 아 야무질 텐데. 이거 얘들아 건의해야 돼. 그지? 안동 좋아. 우리 씨발 선비마을, 씹선비마을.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여기다가 그냥 한옥 짓고 씨발라 얘들아 불 지를 거야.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laughs> 한옥마을. 달달하고요. 야, 요번 판 이거 먹긴 무조건 먹는데, 어떻게 이걸 설계해갖고 좀 크게, 야, 나 아까 방패 있는 거 봤지, 양배가?
12. 도시를 선택하세요.
아직 안 쓰고 나 그대로 갖고 있다. 씨발 새끼 나만 건드려봐.
5.
와, 개새끼 봐라. 내 저 약속의 땅 머구를 갖다가 안 속네. 안 속아.
My turn.
허허, 큰일이다, 얘들아.
더블 4.
어?
아이고.
원주는 얘들아 무조건 인수해야 돼. 왜냐고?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우리 시바 마회장의 고향이라, 마회장 이제, 기념탑 하나 올려야 되거든.
랜드마크 건설.
야, 이거 안 되겠다. 무조건 피해가야 돼, 이거. 무조건 피해가야 돼. 안 돼. 자, 망치, 망치!
8.
좋았어. Good!
도시를 선택하세요.
아니, 씨발람들 여기 전땅크 기념관 아니다. 요번에 뭔가 인천? 인천 필이 왠지 싹 와! 진짜 얘네 이거, 인천은 옐로우하우스 한번 오자. 광주보다는 얘들아, 인천이 뭔가 딱, 느낌이 와. 그죠? 여러분들 맞죠? 그죠? 일로와, 양배가 인천이다.
6.
와, 이 새끼 홀짝 썼네. 홀짝 썼어. 아니면 문제 있어, 너라도?
9.
홀짝 써서 피하는구나. 홀짝 써서. 무섭긴 무서운 게지. 길게!
더블 2.
아!
내각 대상을 선택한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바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씨발, 사나머니, 사나머니. 사나머니 바로 대출 한번 하고. 괜찮아?
9.
씨발, 뭐, 남자 인생 여러분들 뭐 대출 한 번은 괜찮잖아?
아이고.
그지? 그런 다음에 요것도 씨발 또 랩마 또 써야지 있고, 좋아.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6.
그렇지, 역시 마회장이 나를 보호하사. <laughs> 지코의 고추, 이 새끼도 한번 바로 보내야 돼.
11.
건방져, 시건방져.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다시 살아나는 거고. 이 새끼 2 안 뜰래나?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문제 있어? 2!
10.
10. 아, 이거 서리끼 괜찮은데. 야, 이거 제주까지 이거 딱 패키지로 묶어갖고 하면은 달달할 것 같은데?
My turn. 더블 2.
2! 말하는 대로 간다, 얘들아.
똥이에요.
오늘 뭐 진짜 말하는 대로 돼. 좋아, 이거 제주도만 가면 돼.
My turn. 3.
야, 이거 뭐야?
아이고.
이거 이렇다, 이거 뭔가 좀 큰 그림 하나 나옵니다.
도시를 인수했어요.
큰 그림 하나 나와요.
더블.
그렇지, 더블이다! 야, 지코의 고추. 야, 이 새끼 바로 도망가네. 또 다음 판을 바로 도망가고, 이 새끼. 겁쟁이 새끼, 쫄보년. 이 개새끼, 종달새 같은 새끼.
홀. 홀.
바로 한 판하고 씨발 안 되겠다 싶으니까 한번 그냥 맛배기만 보는 거지. 야, 뭐야! 난 나동 넌 멸망? 이 새끼 이거 뭔가 이거 좀 약간 이런데 차단 등록 한번 해보자.
Oh yeah!
얘 이거 뭔가 그래도 그거 되네네.
도시를 빼앗겼어요.
알았어. 야, 얘는 뭔가 괜찮겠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얘는 좀 뭔가 괜찮겠어. 살짝.
5.
그렇지! 강릉까지! 또 크게 또 코너바리 하나 만들어야겠어. Good.
도시를 인수했어요.
좋아서 강릉은 우리 부회장의 뻔소의 고향 아니겠습니까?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좋구요. 아, 우리 광주의 사나이. 우리 광주 사나이님, 주머니 속에 들은 그거 별풍선인가요? <laughs>
My turn.
아이고야, 별풍선 달달합니다. 달달하고요. 자, 좋았어. 쑥 넘어가!
3.
아! 야, 더 좋다! 더 좋아! 이거 더 좋아! 어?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6.
큰 그림 하나 그려지네?
도시를 선택하세요.
큰 그림 하나 그려져.
개최. 3.
큰 그림 하나 그려지고 있다, 얘들아. 죽죽이도 독죠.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요것만 이거 잘 피하면 돼, 요것만.
4.
그렇지. 4.
수행자 선택.
아! 방문자만. 아, 지금 바쁜데. 야, 이거 어떻게 잘 넘어가야 된다.
8.
와, 마씨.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11. My turn.
망치, 망치!
9.
그렇지! 기차!
찬스카드. 도시를 선택하세요. 엑스포 개최.
제주, 제주 좋아. 제주 절대 뺏기면 안 돼, 얘들아. 제주 절대 사수해야 돼.
9.
제주 20배.
홀.
진검승부입니다.
성공.
요번에 나 홀짝 바로 들어간다. 어, 뭐야!
성공. 짝.
오, 좋아.
실패. My turn.
야, 3뜨면 끝이다. 3뜨면 끝이야.
5. 아. 11.
아, 경주 뺏겼어, 씨발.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와, 저기서 3이 안 떠, 왜?
9.
야, 저거 안 걸려?
찬스!
아, 씨발, 이제 대전 노려야 된다, 얘들아, 대전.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기르기!
3.
아, 3.
아이고.
야, 제주에 이거 렘마 지어야 되는데.
11.
아, 이 새끼들 어떻게 하나가 안 걸려!
5.
그렇지, 북한산 좋고.
좋아. My turn.
제주로!
9.
야, 씨발! 이게 제주가 안 가네.
홀. 성공. 짝. 성공.
갑자기 목이 이렇게.
6.
<laughs> 아유, 여러분들. 아, 요번 판 먹어야죠. 요거라도 먹고 이제 대전 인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좀 이해들 해주세요. 이해들 좀.
8.
야, 이 새끼들 어떻게, 이걸 어떻게 강원도를 하나만 걸려? 아, 좆됐다.
My turn. 9.
그렇지.
찬스!
천사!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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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영파 무조건 이겼어, 얘들아.
11.
올커니, 씨발, 전땅크 기념관 여러분들 역시.
아싸!
좋았어. 대출 하나 쓰려고. 야, 요번에 판 크다. 판 커. 어, 구멍을 얻다가.
블랙홀 발생. 6.
6 좋아. 나는 뭐 천사 있으니까 뭐 씨발 겁낼 필요 없어.
짝. 성공.
양배가 판돈 늘려라. 아, 판돈 좀 늘려야 되는데 판돈 이제 70억 넘어가고 있죠?
실패. 10. My turn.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사용 안 해.
아이고.
절대 사용 안 해. 인수해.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또 양배기 새끼만 나가면 얘들아 게임 무조건 끝나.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8.
양배기만 나가면 돼. 나가면 좋았어.
돈이 없어요.
꺼져. 꺼져.
더블 6.
15억 좋아.
9.
그렇지, 안동골.
좋아. My turn.
지렸어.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인수해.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트독 독점. 야, 얘들아 존나 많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씨발 지금.
9.
야무져 지금. 또 구멍 생기지 마.
My turn.
그렇지.
9.
야, 구멍! 야, 구멍 왜 안 생겨?
더블 8.
야, 뭐가 괴물이야. 이번에 난 무조건 나 이건 투독이야.
My turn. 10.
그렇지! 잘 넘어갔어. 울산만 가면 끝이다!
9.
울산만 가면 끝이야. 자, 제발, 제발. 이 새끼 마늘깡 이거 보내버려야 돼. 내가 이 새끼한테 그동안 당한 수모가 얼만데. 자, 제발. 망치, 망치!
10.
봤지, 얘들아, 주사위 게이지. 씨발놈아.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얼마, 얼마, 얼마? 95억! 아, 달달합니다. 오늘 대회.